샐러드. 요즘 샐러드 진짜 좀 신기한 것 같아. 여기 자몽, 사과, 토마토 뭐 이런 야채 있어요. 뭔 맛이지? 건강한 맛. 짠! 여러분, 신발을 하나 샀습니다. 제가 작년부터 살까 말까 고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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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안 샀는데 올 겨울에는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바로 짠! 어그! 헉, 귀여워! 짜잔! 너무 귀여운데? 귀여워! 어그 슬리퍼를 샀습니다. 밑창은 이렇게 되어 있고 사이즈를 전 육 사이즈로 샀거든요. 저 원래 이백삼십인데 이런 슬리퍼나 뭐 부츠 같은 경우는 반업이나 한 사이즈 크게 신어요. 어? 큰가? 짜잔! 너무 귀엽다. 근데 뒤에 살짝 남긴 하는데 양말 신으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. 그리고 걸어다니다 보면 슬리퍼니까 이렇게 뒤로 밀리잖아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양말 신어봤는데 딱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. 짠! 갑자기 나이키 양말이지만 귀엽다. 잘 샀어. 쇼핑 성공적. 여러분, 일 끝나고 운동 갑니다. 아무리 바쁘고 정신이 없어도 운동은 꾸준히 가려고 하고 있어요. 운동룩. 맨 처음 했던 마켓 옷 아직도 입고 다녀요. 갔다 오겠습니다, 여러분. 머릿결 관리 좀 하려고요. 갑자기 필요한 거 사러 왔습니다. 급 올리브영 쇼핑. 분명히 저는 렌즈 세척액만 사러 갔는데 왜 이렇게 내는 걸까요? 올리브영만 가면? 갑자기 안마의자. 운동하러 와서 안마의자 하는 사람. 의자에 붙어있는 것 같은데? 음, 피곤해. 여러분, 회순이 오랜만에 회 먹습니다. 쌈 싸 먹으려고 쌈은 추가. 나 홀로 회타임. 왜 오늘 회냐? 요즘에 제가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고 있거든요? 뭐 일적인 걸로. 그래서 뭐 이렇게 얘기하면 걱정하실까봐 잠을 잘 못 자요, 진짜. 저뿐만이 아니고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가 뭐, 뭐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는 것처럼 좀 되게 예민한 편이거든요. 제가 약간 조금 예민해요. 그래서 요즘에 뭐라 해야 되지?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잠을 못 자고 어... 막 심장이 벌렁벌렁 거리는 거예요. 그 일만 생각하면. 그래서 입맛도 없고, 그래서 입맛이 없었고, 그래서 아, 오늘 뭐 먹지? 이러다가 그래, 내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걸 먹어보자 해서 회를 시켰습니다. 그리고 좀 상큼하니까 초장의 맛. 이거 일 인! 일 인이에요. 어떻게 먹어야 되지? 이 밥이 왔는데? 초밥 하라나 보다. 음, 김에 회 한 점. 밥. 아유, 지느러미가 있네. 지느러미 안 좋아하는데. 와사비. 오, 회! 어우. 음! 이거는 맛있게 입맛은 없었지만 맛은 있네. 또 먹으면 다 들어가. 이거랑 연어장. 음? 그냥 배고팠던 것 같은데? 맛있는데? 약간 저는 감정에 좀 잘 사로잡히는 사람이라 안 좋은 것 같아. 그냥 훌훌 좀 쿨하게 생각할 줄도 알아야 되는데 일에 대한 거는 스트레스를 진짜 많이 받더라고요. 음! 그래, 이거야! 왜 이거냐? 모든 사시미 이런 것도 있잖아요. 청고랑 마늘을 먹었어야 했어. 입맛 싹 돌아오게. 근데 혼술 치고 너무 많이 나온다. 좋다. 생김이랑 먹는 거 맛있다. 음, 음, 생김. 맛있어, 그래도. 살겠다. 근데 이거 괜찮네. 사실 회 같은 거는 남기면 먹을 수가 없잖아요. 진짜 이런 일 인 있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I love 날것.
그래도 맛있는 거 먹으니까 기분은 또 금방 풀린다. <laughs> 맛있어. 광어를 그냥 간장에 찍어 먹고 싶었어. 음. 두께도 요즘 설정할 수 있더라고요. 완전 도톰한데? 와, 왕깻잎이다. 왕. 탄수화물이 필요했나? 밥이 왜 이렇게 맛있어? 음. 와, 깻잎. 여러분 속으로 이러고 있을 거예요. 아니 얘가 왜 소주를 안 먹어? 회를 먹는데? 갖고는 왔거든요. 오늘은 이상하게 소주 없이도 회가 너무 맛있네요. 이런 날이 있어. 섭섭하신 거 아니에요? 맥주. 하... 오, 좋다. 오! 오, 맥주 먹으니까 약간 싹 내려갔는데? 그래도 그냥 맥주는 좀 아쉬워. 살짝 섞어 먹어.
근데 가끔 이럴 때가 있잖아요. 왜. 진짜 가끔. 그게 저는 요즘인 것 같아요. 약간 이거를 영상에서는 말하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말하는 이유는 티가 날 것 같더라고요. 약간 표정 같은 데서. 지쳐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래가지고 그냥 뭐, 뭐 때문에 엄청 힘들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요즘 약간 모든 게 막 밀, 밀려오듯이 막 힘들 때가 있잖아요. 가끔 살면서. 그냥 그럴, 그럴 때인 것 같아요. 막 무겁고 그렇게 어렵게 뭐 힘든 건 아니고 그냥 와 막 힘든 게 갑자기 이상하게 막아낀 것처럼 막 올 때가 있잖아요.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저는 약간 친구 사이나 인간관계 그럴 때도 물론 좀 멘붕 터지긴 하는데 일적인 걸로 이러면은 진짜 컨트롤이 안 되거든요. 그래도 맛있는 거 먹었으니까 푹 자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도 힘든 게 있으면 주변 지인들한테 이야기도 하고 털어놓고 뭐 어느 날은 진짜 하염없이 울어도 보고 했으면 좋겠어요. 막 꽁 이렇게 마음에 꽁 이렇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 그런 것보다는 좀 나의 힘듦을 공유하면 조금 더 개운한 느낌이 들잖아요. 그래서 힘이 돼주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주변에. 짠!
네, 수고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응? 어디지? 응. 어, 어딘데? 골목? 어디로 가야 되는데, 어디 골목? 카페 파이브가 어딘데? <laughs> 어, 아니, 그거 주소를 보내줘. 내가 찍고 갈게. 음. 여러분, 만술냄 만나러 왔어요. 오늘 애들이 춥다고 춥다고 난리 쳐가지고 따뜻하게 입고 왔는데 더운데? 땀나는데? 어제 시장 가서 해온 옷 입고 왔죠. 저는 바지에 티가 제일 좋아요. 어머, 압구정 진짜 오랜만인데 사람 진짜 많네? 뭐지? 내가 먼저 왔는데? 음! 바이루.
Hi hi. 그 뭐지? 언니 뭐 마실 거야?
뭐?
아, 마셔.
아, 예.
아, 마실까? 아, 마실까?
<laughs> 어, 어, 그래야지. 그런 거예요? 왜 물어봤어요?
그러니까.
야, 너네 빨리 인증해.
뭘?
이 차 맞은 거.
아, 바로 인증했지 이미.
접종 완료. 아.
출동 출동.
저는 라이언 쌍따봉입니다.
우와, 그거 뭐야? 우와.
오, 쩐다.
와, 신기해. 이거 일 차면은 원따봉이고 이 차면 투따봉이야.
아, 진짜?
원따봉. 뭐야, 너는? 우리 다 배고파가지고. 언니 뭐 안 먹었어? 먹었지. 먹었네. 언니 나한테 뭐라 했으면서.
밥은 안 먹었어. 아침에 눈 뜨고 열 시에 마약김밥 세 개 먹었어. 요만한 거.
아, 세 개나? 아, 그것도 시켰어? 트러플 시켰어요?
어.
맞네, 맞네.
음.
아, 그래서 먹었네.
지금 어디 가고 있죠?
어, 홈차.
홈차? 홈차.
잘 몰라요.
정말 몰라.
<laughs> 근데 이따에서 갔는데 저기 있는 이 여기가 더 내 스타일이거든.
나도 연, 어, 맞아, 맞아. 연탄 공장.
알지? 요거 요 요런 느낌, 요런 느낌.
그러니까.
이게 우리 스타일이지만 여기를 갑니다.
근데 여기.
홈차.
어.
오케이. 헐키.
감사합니다. 짠, 짠,
들어.
짠.
짠, 짠.
짠. 완전 빈속.
응?
음, 야, 좀 무서워, 언니. 아, 나 술찌랭이.
완전 민속.
일단 나 이거 먹을래.
나 미소. 나도 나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.
응.
그러니까.
근데 왜 부대찌개는 치즈가 들어갈까?
어, 치즈, 치즈 안 입하지.
아, 왜?
<laughs> 나도.
그래서 그냥
아니, 아니. 왜? 이게 나왔어. 그니까 기, 그 치즈로 그 로제 같아.
너 먹어볼래?
막 맞아. 보이는 좀 이렇게 맛있어?
맛있는데?
<laughs> 맛있어. 나 먹어볼게.
짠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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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맛있지?
응, 맛있어, 맛있어.
평가 정확히 내려준다.
맛있어요.
<laughs>
그 클릭비의 김상혁 닮으셨어.
어, 클릭비? 닮아, 닮았다. 배우래.
너네는 모르는 거 아니지?
본인 아니시.
클릭비 들어는 봤어.
드라마 봤다고?
너 되게 어린 척한다. 우리 발 뺀다?
김상혁이 누구지? 말르고.
어, 맞아, 맞아.
아 맞아 맞아. 닮으셨는데?
논스톱도 나왔어.
맛있다.
응.
술집 안 시키, 술집 먹었으면 우리 아마 깨작됐을 거야.
진짜 맛있어.
So good. It's good.
음, 맛있어.
응.
맛있네.
우리 맛있어.
맛있어.
응. 아.
아, 시장 안 간지 오래됐다.
배경음 신경 쓴 거야? 그치, 맞지?
노래소리 크네.
그치? 이거, 이거 그
노래소리 딱 두 칸만.
<laughs> 나 말 못하겠어. 기다려봐.
너무 죄송한데 노래소리 혹시 한두 칸만 줄여주실 수 있을까요?
오빠 감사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사장님. 감사합니다.
된 거야 이제?
딱 좋아요, 딱 좋아요.
어, 아니 뭐 되게 잘하네. 안 된다고 말 못할 어디 가서든 되겠네.
내가 언니한테, 언니한테.
음.
감사합니다.
싹싹.
아, 너무 웃겨.
야무지지, 영감니가.
감사합니다.
이러다 또 이제 곧, 곧 지워지는 거지, 이제.
와, 나왔다.
야, 너네 계란 말자.
주에 있었어.
응.
왜 치즈야?
안 돼본 사람이잖아.
그래서 내가 헤이마마 이거 있지. 어. 연습을 했어요, 또. 진짜 왜냐면 이번 추석에 오케이 하고 한번 배워봤다?
너 스우파 때문에 했네.
개 어려워.
배워요, 그거.
둘이서 야 리정 진짜 너무 멋있잖아. 리정 너무 멋있잖아.
어.
근데 은혜가 언니 언니 이거 진짜 멋있잖아 이렇게 했는데 그게 뭐야? 아니 이거 말고 이거 멋있잖아. 근데 둘이 똑같은 거 신고 왔어.
어.
맨 처음에 리정이 쳤던 춤 있어.
배틀 쳤다가 마지막에 이렇게.
어.
와, 나 지금 봤는데 모르겠어.
너 모르겠지? 예솔 언니 못 쳐. 내가 해볼게. 내가 해볼게. 어, 이거 이거 이거.
아니야, 이거 진짜. 와, 이거 진짜 약간.
약간 수치스러운데 한번 해볼게.
어, 해봐 해봐.
와, 나 스우파 다 봤는데?
아니 언니 해봐.
아니 이건 아니 이거 약간 이렇게
아 언니 해봐.
아니 이런 펭귄 춤이 있었다고?
이런 느낌.
이런 느낌 알지 알지. 모르겠어?
나 진짜 모르겠어.
근데 얘는 약간 이러고 나는
<laughs> 약간 여기 포획당했어. 여기가 약간 붙었고.
아니 누가 더 똑같은지 누가 더 똑같은지.
너무 어려울 것 같아.
아니 일단 무슨 기억이 안 나는 거야.
아니 다들 모르는 거 아니야?
리정 첫 번째 배틀.
어 그래 그, 그 춤.
일단 예솔이 탈락. 완전 탈락. 나 이건지 몰랐어. 완탈 완탈.
아, 나 근데 이거 유재석 둘리춤 아니냐고. 거의?
맞네. 유재석 분리춤이네.
언니가 더 충격스러운데? 그죠? 언니가.
나는 그 블라디보스톡에서 언니가 팝핀 춘 게 아직도 기억나.
그래서 팝핀미추 아니야.
그래 팝핀. 어 닥터페퍼 닥터페퍼.
닥터페퍼 아니야?
이 춤은 기억 안 나.
야 이거 닥터 페퍼 닥터 페퍼. 나는 프라우드먼밖에 생각 안 나. 어, 나 프라우드먼 한 건데?
약간 알 것 같아 언니 알 것 같아. 어 그거 알 것 같아.
닥터 페퍼.
그건 알 것 같아.
어, 어, 갈 것 같아?
어 그건 알 것 같아.
이건 할 수 있지?
그건 잘하지.
어, 잘, 어.
아, 너무너무 웃겨.
약간
그건 잘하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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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딱 봐도 얼큰하게 먹은 것 같지 않습니까?
반성한다. 와. 와. 아, 냉면 해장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? 짠! 여러분 네일 아트 하고 왔습니다. 잘 안 보이나? 이렇게 소파색이랑 비슷하네. 이번에는 완전 깔끔하게 했어요. 짠! 잘 안 보이는 것 같다. 오늘 저녁은 닭볶음탕, 참치주먹밥, 국물 닭볶음탕. 반마리 시켰어요, 여러분. 리. 머리가 아주 오늘 쪽머리인데요? 쪽? 이 자리를 안 떠나는 사람처럼 보이네. 저는 닭볶음탕이 땡겼어요. 오, 매콤! 무. 음, 음, 무가 들어있네? 음, 아, 진짜. 음, 진짜 요리 안 한다, 참. <laughs> 튕겨요. 음, 주먹밥이 주먹으로 와서 좋다. 맛있다. 우선 밥을 먹어야 돼. 음, 나쁘지 않군. 근데 진짜 신기한 건 닭볶음탕은 맛이 똑같은 데가 한 군데도 없지 않나요? 레시피가 다 달라. 맛있다. 음, 음, 야들해. 저는 닭고기가 땡겨도 치킨보단 이런, 이런 게 땡기는 것 같아요. 지금 저녁 아홉 시거든요? 이 시간 되면 오토바이 소리 진짜 많이 들려. 다 배달시켜 먹는 거. 음. 근데 무가 있으니까 이 참치주먹밥이랑 먹으니까 약간 그거 같아. 고등어 조림. 그 생선 비린내 나가지고. 아, 아, 무가 들어있는 거 신선해. 음, 맛있어. 근데 매운맛인데 하나도 안 맵다. 엽기 닭볶음탕을 먹을까 했거든요, 여러분. 근데 약간 최근에 엽떡을 먹어가지고 좀 재미없게 느끼실까봐 딴 데 시켰어요. 역시 떡다리 사랑이죠. 아, 근데 무 있는 거 너무 맛있는데? 아, 좀 잘 추고 싶다. 쿠쿠. 어우 씨, 먹으면서 졸려. 오늘 할 일 다 하고 집에 오니까 아홉 시쯤 밥 먹는데 너무 졸린데? 밥 먹고 편집해야 되는데? 댁대리. 아, 근데 감자랑 무가 진짜 많대요. 그 무조림을 시켰어요. 아, 감자, 감자 계속 나와. 어떻게 된 거야. 음, 좋아. 내일 다시 보여드릴까요, 여러분? 그냥 완전 깔끔! 깔끔 그 자체! 가을엔 무광이죠. 아, 근데 닭이 진짜 맛있다. 원래 오늘 아, 닭볶음탕에 쇠주 마셔야지 이랬는데 술이 생각이 안 난다고? 이렇게? 나답지 않아. 저 이런 생각도 해요. 젊을 때 술 진짜 미친 듯이 많이 먹으면 나이 들어서는 진짜 안, 생각이 안 난다는 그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. 저희 고모들이 그러셨대요. 아, 고모, 고모가 진짜 많은데 진짜 그럴까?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 술이 안 땡기면 약간 좀 깜짝 놀라요. 혹시? 혹시 지금부터? 물론 건강을 위해서는 나쁜 건 아니지만 뭔가 나의 정체성을 잃는 느낌이랄까?